자, 황건선이 아까 완벽한 주행이었죠. 엘씨 통과했습니다. 자, 현아빠리 빠집니다. 아! 현아빠리 오! 자, 우리 금요일 붉은 비맥스 스토, 비맥스 대회 끝나고 팀전 A조 네 명, B조 네 명, C조 네 명, D조 네 명. 꼴등 조가 일 등 조에게 라면 쏘기. 그리고 제가 맥주 하나씩 드립니다. 자, 자리, 자리 배치는 요렇게 앉은 분들, 그리고 요렇게 앉은 분들, 쪼렇게 앉은 분들, 그리고 쪼렇게 앉은 분들, 요렇게 네 팀. 자, 친해지시고 전부 기술 교류하시라고. 이렇게 또 재밌게 즐겁게 대회를 해보면. 자, 팀전입니다. B조 대 C조 사 대 사 대 사 대 사. 앉아있는 분들끼리, 가까운 분들끼리 대결합니다. 꼬미 시연이, B조의 꼬미, C조의 시연이. 스위치 on.
꼬미님 화이팅! 화이팅!
시연이 주목 출발. 애쉬! 아, 애쉬 탈! 꼬미 선수! 오늘 승리가 없던 걸로 제가 기억하는데 멀리서 멀리서 오신 우리 꼬미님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애쉬 통과했습니다. 자, 완주하기 직전입니다. 차를 잡아야죠. 이때는 건너지가 빠르기 때문에. 자, 꼬미님 B팀 승리. 다음 주자 임서진.
꼬미님은 손 크네. 어. 어, 손 나보다 아니 제가 손이 작은 편이에요.
임서진. 자, 승리하신 분들은 제가 동그라미 하나씩 쳐드릴게요. 별거 아니지만. 자, 사무아 티티님 나오실지 아니면은 시원아빠가 나올지. 주목. 자, 꼬미 선수 이 연승 할지 보겠습니다. 출발. 자, 다운. 시원이 역전. 아, 임서진. 임서진 역전. 자, 서진 빠릅니다. 다운. 어우, 야, 직선에서 엄청 치고 나가네요. 모터가 뭘까요? 야, 토크가 엄청 좋은데요? 애쉬! 옵니다! 임서진! 와, 건전지 빠진다! 야, 건전지 빠진다! 야, 임서진 승리 일단. 자, 삼번 티티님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자, 스위치 on! 자, 다음 주자는 쭈찌빠님, 시원아빠님이시죠. 서진이 이 연승 할지, 삼바티티님이 막을지. 출발. 삼바티티님 스타트 빨랐고요. 다운 코스 바로 이탈. 아이고! 야!
진로방에 와와와와와와와와. 만약에 저기 진로방에 있었기 때문에 완주 못하면은 다시 한번 단독 조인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이탈할 것 같진 않죠. 자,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와! 서진이 이 연승! 다음 주자 쭈찌빤.
예.
자, 요즘 악마로 이상하게 하고 있는. 자, 스위치 on.
내가 한 번 할 거야.
야, 우리 입상했던 쭈찌빵 황고수가 압도적일 것 같았는데, 아, 출발했습니다. 야, 출발 눌러버렸습니다. <laughs> 자, 어, 쭈찌빵이 갑자기 텅텅 뛰면서 점프 뛰고. 야, 황고수님 그래도 모릅니다. 황고수님이 주행이 열심히 통과했고요. 오, 인서진 삼 연승!
황고수, 황고수, 황고수,
자, 황고수님 나오기 바랍니다.
황고수.
자, 스위치 on 시간 주목 출발. 자, 우리 우승했던 황고수님 all kill 할 수도 있습니다. All kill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배터리 교체 없죠. 정비도 없고요. 자, 첫 번째 바퀴 다운 코스 황고수. 와, 빠릅니다. 야, 악마 황고수 빠릅니다. 냉면왕 악마 황고수, 악마 같은 주행, 완벽한 주행, 데빌왕, 데빌왕 승리. 어, 아, 서진이 삼 연승 고생했습니다. 시연아빠님 준비.
황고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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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
야, 시연아빠, 서진아빠는 앞선 아들이 열심히 해주셨는데 어떻게? <laughs> 자, 스위치 on! 시연아빠 이 번, 황고수 삼 번. 시연아빠님 출발 빨랐고요. 칼을 갈고 나오셨습니다. 시연아빠님. 야, 이게 나야! 오, 매력 통과. 자, 액션! 오, 넘었습니다. 넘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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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었다. 야, 황고수 역전! 야, 괴물! 다시 시연아빠 역전! 시연아빠 역전! 야, 유지하나요? 버티나요? 버티나요? 시연아빠님 들어오나요? 와우, 시연아빠님 승리! 야, 이게 반전입니다. 황고수 패배. 자, A조 대 B조, 원파파, 뽀기, 허리케인조, 회사원, 찬이, 현우, 킹크롱, 현우 아빠님.
화이팅!
자, 회선, 입상하신 회사원이 있는 A팀이 유리, 유리할 것으로 보이지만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죠. 출발입니다. 자, 원파파님 스타트 살짝 늦었고요. 창희, 야, 원파파 이탈입니다. 어, 찬이 선수 승리하나요? 찬이 선수 승리하나요? 첫 번째 바퀴 들어왔고요. 이제 완주해야 됩니다.
자, 찬희 선수 아까 이탈했는데, 야, 재경기 없습니다. 다음 주자 나오시기 바랍니다. 뽀기 현우 선수.
화이팅! 화이팅!
예. 뽀기 현우 선수. 뽀기 현우 스위치 on 시월 주목 출발. 현우 선수 빨간색 차량, 뽀기 선수 파란색 차량. 뽀기님 앞서고 있고요. 뽀기 선수 첫 번째 바퀴 근소한 차이로, 근소한 차이로 앞서고 있습니다. 엘씨 서이탈을 버리고 말았습니다. 야, 현우 선수 하지만 현우 엘씨 넘었니? 엘씨 넘었나요? 야, 현우 선수 승리가 <laughs> 잡아, 잡으라고 지금. 야, 현우 선수 승리. 야, 다음 주자 허리케인조. 자, 준비. 스위치 on 출발. 아, 존님의 하얀색 마블렛 마블렛. 자, 우리 욕을 태우고 웨이브를 통과. 허리케인 전에 빠른 모습. 아이고 이탈. 아이고 이탈. 아, 차량 잡아주세요. 어? 어, 중입니다. 살아났습니다. 아, 존, 존이 뒷발에 걸렸던 것 같은데 아닌가요? <laughs> 자, 뒷발 공격. 존님이 뒷발 공격이 통하지 않았습니다. <laughs> 야, 현우 선수 이 연승! 마지막 회사원!
화이팅 화이팅. 한 명만 이기면 돼, all kill이야. 현우 all kill 화이팅!
저도 all kill.
All kill! All kill! All kill!
그렇죠.
All kill! 여골킬! 여골킬! 여골킬!
시그널 주목. 출발. 오, 엘씨 통과 현우 선수 지금 앞서는 것은 회사원님 첫 번째 바퀴 통과했습니다. 자, 다운 코스로 지났고 지금 회사원 선수 두 번째 바퀴 이 대로 완주하면 승리 가져갑니다. 승리 가져갑니다. 엘씨 남았습니다. 엘씨 통과! 오, 와우, 회사원 승리하기 직전입니다. 승리! 아, 차 못 잡았어. 차 못 잡았어. 야, 이거 이거 큽니다. 이거 두 명 더 남았는데.
누구지? 초롱님? 와, 요즘 성장세 괴물급인 킹크롱님.
김크롱 선수. 김크롱 선수 삼 초 뒤에 출발하겠습니다. <laughs> 삼, 이, 일.
삼, 이, 일, 승리!
오, 야, 회사님께서 출발 안 하셨습니다. 야, 현, 자, 현우 아빠님 마지막 나올지 안 나올지 궁금하네요. <laughs> 일단 준비하고 계십니다. 자, switch on.
어라, 기어가 나왔다고요?
어?
탈락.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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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다음, 다른 차 준비하세요. 다 가서 다른 차 준비하세요. 현우 빨리 나오시고 순서 바꿔요, 그냥. 네, 네네네. 자, 김크로님 다른 차로 나오시든 정비하시든 선택하세요.
요골킬, 요골킬, 요골킬.
네, 스톡 이하입니다. 아까. 자.
오케이 오케이 반전 반전.
네. <laughs> 빨리, 야, 이래, 이래서 아까 제가 톡방에서 얘기했죠. 정, 정리를 잘해야 됩니다. 지금 둘 다 손이 지금 저 아저씨들 지금 손이 바쁩니다. 덜덜 떨리고, 야, 이게 뭐라고. 저도 그냥 라면이에요. 그냥.
갑자기 긴장을 하고 있어.
예, <laughs> 큰일 났습니다 지금. 지금 아, 제가 시간을 재고 있지도 않지만 난리가 났습니다. 예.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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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 아니 지금 회사원님은 지금 충분히 기다려드리고 계십니다. 시동 켜집니다. 자, 크롱님 이제 바쁘시죠? 이제 기본기술 나오셔야 돼요. 자, 현아빠님, 회사원님, 회사원, 회사원 선수 지금 뒤에서 따라가고 있고 현아빠님 승리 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이 속도면. 근데 하지만 엘씨 남았죠. 엘씨, 엘씨, 엘씨에서 이탈. 어, 꺼져라! 꺼져라! 어, 야야야야. 어, 마지막 경기는 제가 재대결이라고 했습니다. 자, 지금 주행방해가 있었기 때문에 회사원님께서 단독 주행으로 완주하면은 승리로 간주하겠습니다. 만약에 완주 못하면은 현우 아빠님과의 재대결을 할 거고요. 마지막 바퀴죠. 이번에 완주하면 크롱님과의 마지막 대결.
잡아, 잘 잡아. 승리.
회사원 선수 승리! <laughs> 당황하죠, 허리케인저님. <laughs> 제가 진실을 말해드렸더니 잘 몰라. 원래 어쩔 수 없이. 야, 너 따위는 내가 기본기술을 이겨버렸다. 출발. 스위치온. 근데 또 몰라요, 이게. 회사원님이 이탈할 수도 있습니다. 출발. 와! 야, 야, 이거 뭐야. 야, 씨. 이게 뭐야? 자, 이거, 이게 뭐야. 야, 상남자입니다. 야, 이거, 야, 지금, 야, 이게 말이지 마. 아니, 이게 아주, 이게, 뭐 또 뭡니까, 이게. 야, 회사원 선수. 야, 우리 승리하 직전입니다. 너무 많아. 야, 김, 야, 세 명을 이겨버린 회사원 선수. 삼 연속으로, 야, 그래서 회사원님 팀과 시원아빠님 팀이 결승을 할 거고요. 김크롱님과 황무수님 팀이 꼴찌 뽑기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시원아빠님, 옹파파님, 시원이, 포기, 서진이, 허리케인조, 서진아빠, 회사원, 이렇게 C팀 대 A팀. 자, 우승팀, 우승팀을 정하는 팀 서바이벌 데스매치 출발. 자, 옹파파님, 아이고, 옹파파님 이탈. 시원아빠님, 완주하지 못하면은 다음 주자 두 분 다 다음 주자입니다. 아이고, 다음 주자 나오시죠.
좋았어.
<laughs> 시연이 포기 선수, 시연이 포기 선수,
좋았어. 좋았어. 자, 어, 순조롭게 가고 있습니다. 순조롭게.
시연이 포기 선수 스위치 on. 다음 주자는 서진이 허리케인조. 시연이 포기님 출발. 시연이 선수, 시연이 선수 엘씨 타! 야, 엘씨에서 이탈해버린. 오, 포기님 여유있게 엘씨 통과. 마지막이죠? 다음 주자는 서진이.
나이스!
어, 승리.
저희 목표 달성, 목표 달성. 지금부터 초과 달성입니다.
자, 서진이 삼 연승 했던 친구입니다. 스위치 on. 시동을 주목. 출발. 야, 스타트 진짜 좋았습니다. 야, 역전했습니다. 임서진 역전! 도전! 아, 여기서 이탈했어! 아, 포기님 또 승리 가져가네요. 포기님 마지막, 오, 이탈할 뻔! <laughs> 이탈할 뻔했습니다. 아, 이탈했네.
아니 아니요. 왜 여기? 전략 전략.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전략이라고?
어, 수고하셨습니다. 어, 수고하셨습니다.
야, 허리케인 조니 서진 아빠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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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이다.
야, 회사원, 서진 아빠님 이제 허리케인 조니 회사원 이 두 친구를 상대해야 됩니다.
아, 내 뒤에 한 명 있다. 천천히.
이 두 친구에게 패배감을 안겨줄지 아니면은
저 삼 번 하겠습니다.
스위치 on. 시동을 주목. 출발. 야, 빠릅니다. 서진 아빠님. 와! 아, 서진 아빠님 마지막 주자이기 때문에 허리케인 조니 이탈하면은 한 번 더 기회 있습니다. <laughs> 예, 치고 갔습니다. 만약에 이럴 경우에는 서진 아, 아빠님, 와, 허리케인 조님 팀이 라면 내기 승리 축하드립니다. 오바바보기 허리케인 회사원 팀이 A조 팀이 승리를 가져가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이제 꼴등팀 뽑겠습니다. 꼴등팀.
된다.
야, 시원이 서진 아빠 이거 아까 엄청
아, 오늘 내가 한 게 없네.
근데 이게 뭐가
이제 아무것도 아니야. 이제 아무것도 아니야. 예, 그럼 알아서 정하세요. 지신 팀이. 예. 꼬미 찬이 스위치 on. 아, 꼴등팀이 일 등 팀에게 라면 쏘는 겁니다. 출발. 그리고 저는 맥주를 드리겠습니다. 찬이 선수 앞서고 있고요. 꼬미 선수, 아, 찬이 이탈입니다. 찬이 이탈. 꼬미 선수. 아, 우리 찬이 선수 코너에서 약간 어려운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저 꼬미, 꼬미님 안전한 주행으로 승리 축하합니다. 다음 주자 현우 선수.
아니 누가 뭐 라면을 사게 될 것이다.
현우 선수 다음 주자는 김크롱. 꼬미 선수 다음 주자는 쌈바라 티티. 스위치 on. 시그널 주목. 출발. 꼬미님 앞서고 있고요. 지금 세 칸 정도 앞서고 있습니다. 어, 점점 어, 현우 선수 많이 늘어지네요. 지금. 야, 애쉬 잡았습니다. 애쉬 잡았습니다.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현우 승리! <laughs>
아, 아 뭐야? 갑자기 갑자기 튀키를 와.
쌈바라 티티 나오시기 바랍니다.
갑자기 튀키를 하시면은
자, switch on.
갑자기 튀키를 하시면
자, 각 두 번째 주자들 꼴등을 정하는 죽음의 레이스 출발. 사바티딘의 디씨알, 디씨알로 출전. 어, 현우님 이탈할 뻔했지만 일단 자세를 잡고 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사이에 사바티딘이 많이 앞서고 있고요. 두 번째 바퀴입니다. 야, 잡지 약간 어려움이 있었지만 일단 가고 있습니다. 웨이브 통과했고요. 웨이브 통과 점프. 애쉬 옵니다. 애쉬. 피카츄와의 만남이 성사됐습니다. 피카 피카. 어, 현우 승리. 다음 주자 쭈찌빠님.
야, 이거 이, 입상자 팀이 꼴찌하겠는데? 보니까.
입상팀이 이거 뭐 팀전에서 일부러 이게 뭐 져주신 거겠죠 뭐 이렇게 뭐.
꼴찌하겠는데?
예.
돈이 아까울 것 같은데 지금.
자, 쭈찌빠님 대 현우 선수 출발. 어, 쭈빠님 빠릅니다. 쭈빠님 파란색 차량. 현우 선수 뒷심의 현우 두 번째 바퀴 빨리 잡을까요? 야, 빨리 잡을지. 야, 일단 애쉬 통과했습니다. 아, 쭈빠님도 애쉬 통과하셨죠? 아까 잘 통과했습니다. 입상까지 하셨던 분들이기 때문에. 자! 야, 그 사이에 따로 잡수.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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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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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우. 아, 쭈빠님 승리. 야, 현우의 연승을 막았습니다.
좀만 더 있어도 잡았다, 진짜.
빨리 빨리 빨리! 빨리! 김크로.
김크롱 선수. 야, 세 번째 주자. 긴장된 순간. 그 뒤에는 현우 아빠님과 황구수가 대기하고 계십니다.
저 이 번. 아, 일 번, 일 번.
스위치 온. 신호 주목. 출발. 크롱! 크롱 일 등! 크롱 일 등! 크롱 일 등! 아! 중간에 이탈! 와! 왜 거기서 이탈하죠? 다운 두 칸에서 이탈했습니다. 그 사이 크롱이 완주해야 됩니다. 완주해야 됩니다. 완주해야 됩니다. 지금 두 번째 바퀴. 어, 지금 저주가 어, 엘씨, 엘씨 통과했습니다. 자, 크롱, 크롱, 김크롱. 김크롱, 김크롱, 크롱, 크롱 승리! 마지막 주자는 황고수. 어디 가요? 아무것도 못해, 아무것도 못해요, 아무것도 못해. 아무것도 그냥 서 계시면 돼요. 정비 없어요. 그냥 바로 그냥 계속 굴리는 겁니다. 철권, 철권 태그매치 알죠? 그냥 그대로 하는 거예요. 예. 자, 스위치. 마지막 주자 황고수. 기대가 됩니다. 와, 황고수. 야, 냉면왕. 미니카도 잘합니다. 오, 어마어마합니다. 오늘 사이드 타가고 팀전도 승리를 가져갈 것 같습니다. 삼 등을 뽑는 대결인데, 야, 완벽한 주행. 야, 야, 거의 한 바퀴. 와, 크롱 선수 이탈할 뻔했어요. 와, 황고수 승리. 마지막 주자 현우 아빠. 자, 황고수님, 현우 아빠님 마지막 대결 꼴찌를 뽑아라. 내일 정하셨나요? 마지막 대결입니다. 꼴찌를 뽑는 마지막 대결 황고수님, 현우 아빠님 출발. 자, 황고수님 아까 완벽한 주행이었죠. 엘씨 통과했습니다. 자, 현우 아빠님 말입니다. 아! 현우 아빠님, 오! 일단 모릅니다, 모릅니다, 모릅니다. 현우 아빠님, 엘씨 와우! 야! 기가 막힙니다. 두 번째 바퀴. 야, 지금 현우, 오! 현우 아빠님 진짜 빠릅니다. 오! 야! 모른다, 모른다, 모른다. 야! 간다, 간다. 야! 와우! 야, 황고수님 어마어마했습니다. 자, 찬이, 현우, 김크롱, 현우 아빠님 께서는 온파파 포기 허리케인주 회사님에게 라면을 쏘셔야 됩니다. 네. 승리의 컵라면과 어, 깔끔하게 컵라면.